아니, 이리 와봐요. 하동에서 차 마셔봤어요?
안 마셔봐.
제가 지금 줄게요.
야! 가자! 가자! 전라도 가로지르는 저희는 지금 하동세계차엑스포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
경상도를
오월 사일부터 축제가 진행이 됩니다. 이곳에서
다양한 체험도 하고 차도 마시고 이제 먹으러 가보시죠.
가보시죠. 여기야! 이쪽이야! 이쪽이야!
아니야, 저쪽이야. 이쪽이래.
<laughs> 아니, 여기라고! 그만해!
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에.
저희는 지금 광양으로 밥 먹으러 왔습니다. 광양하면 또 유명한 게 있죠.
재첩이죠.
한가롭게 즐기기 좋은 이 view 좋은 곳에서 밥을 먹고 싶다. 이곳을 추천드립니다. 먹방을 한번 해볼까요? 재첩의 효능은 잘 아시죠?
말 시키지 마요. 배고프니까.
<laughs> 비주얼 진짜 끝내주는구만. 냄새도 들어가고 보여주고 싶다 진짜. 어때요? 맛있어요?
환상의 조합.
아...
너무 맛있죠? 이제 먹자.
맛 표현하면 안 돼요? 이게 새콤달콤하고요.
음, 맛있어요.
어. 그렇게 뜨면 안 돼. 깔끔하게.
조금만 주겠다는 나라의 심보. 그러니까 내가 어딘지 몰라.
벌써?
완밥.
완밥. 금강산도 식구경이라 그러죠? 밥을 든든히 채웠습니다. 이제부터는 광양 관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어떻게 할 거죠?
광양 모바일 스탬프 투어를 해볼 거예요. 큐알코드 보이시죠?
네.
사 개소를 완주하면 오만 원이고.
그렇지 그렇지. 해볼만 하겠는데요? 그중에 오늘은 어디? 그럼 저희와 함께 가보시죠.
따로 가.
이 노래 불러요?
나라는 그때도 홍보실에 있겠지. 가시죠.
아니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
가시죠. 사이좋게 가자. 사이좋게 가자.
그래.
한 번씩 한 번씩 같이 나가. 한 번씩. 나 잡아봐라.
왜 김이라고 불렸는지 알아요?
김영이 이게 김.
올, 좀 똑똑한데. 여기 태극주사님 있는데? 오늘 모습이랑 똑같은데요? <laughs> 광양이 세계 최초로 김 양식에 성공한 곳이라고 해요. 그 양식이 성공하지 않았으면 저희가 지금까지 김을 이렇게 자유롭게 먹지 못했지 않았나 싶습니다. 다음 곳으로 가보시죠!
머리 조심하세요. 네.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우와.
여기 위는 처음 올라와봐.
어떠셨어요?
정말 재밌었는데 이대로 끝내기 조금 아쉽네요.
음.
야경이 정말 예쁜 곳인데 여기가 저희 바로 맞은편에 이순신 대교도 있고 조금만 더 가시면 구봉산 전망대도 있거든요.
네. 어?
야경을 꼭 보러 오셨으면 좋겠고요.
그리고 거기 들렀다가 이순신 먹거리 타운 가셔서 드시면 딱 좋다.
음.
영상이 유익하셨으면 오롯이광양 저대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. 이제 집에 가자. 이제 이제 집에 가자. 이제 이제 가자. 자, 시동 건다. 자, 가시죠. 점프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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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응모할 거야. 나 오만 원 탈 거야. 완주. 근데 이것만 보고 가기 되게 아쉬우니까 무지개 다리 가시죠.
음. 오.